누가 만들었냐에서 가치가 점점 상승되어질 수 있어요. 오늘 우리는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든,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만들어진 나라는 존재인 것이기에 오늘 우리에게는 뭐예요? 대단한 가치가 나에게 부여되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음, 사도 바울은 음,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통하여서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음, 귀 쓰는 음, 아, 일꾼이 되어질까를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요즘 뉴스를 보면 음, 그 왕따로 인해서 아, 왕따의 문제, 이런 사회 문제로 인해서 아, 자살하는 사람도 <clears throat> 많아지고 있고, 또 아, 요즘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에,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허무하게 또 자신의 에, 삶을 아, 끝마쳐야 하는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 속에는 아, 나름대로 목적이 있, 있는데 음, 그 목적을 다하지 못하고 아, 이렇게 허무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음, 참으로 가슴이 아프고 또 답답한 음, 그런 심정을 갖게 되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음, 좀 더 하나님 앞에 귀 쓰는 그릇이 될 수 있을까를 한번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예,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어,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긴다라는 음, 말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곧 아, 우리 사람은 또 모든 생명체는 나름대로 아, 의미 있는 삶을 아, 살아가야 된다, 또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예, 교훈이 담긴 그런 속담이리라 보여집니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에도 음, 그냥 의미 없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드신 것이 아니라 나름대로 어, 하나님의 귀하신 창조의 목적과 섭리 속에 우리가 만들어졌고 그 목적대로 또 우리가 이 땅에 왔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예, 귀 쓰, 어, 쓰고 귀 사용하고 싶어 하신다라는 음, 그러한 아, 메시지를 어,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정말로 귀 쓰이는 삶이 될 수 있을까를 한번 함께 상고해보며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귀 쓰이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첫 번째로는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아, 오늘 나는 어떤 가치를 소유하고 있을까? 아, 그리고 나란 존재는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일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될 줄로 압니다. 아, 내가 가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음, 내가 정말로 가치 있다라고, 어, 정말로 그 가치의 의식을 가지지 못한다면, 아, 오늘 우리의 삶은 예, 허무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음, 그 창세기에 보면 우리 사람을 만들어 놓으시고 어, 바라보실 때에 예, 심히 기뻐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바라보시고 심히 기뻐하셨을까라는 거예요. 음, 그것은 그만큼 오늘 우리의 존재가 가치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음, 우리에게 어떤 물건이 있을 때 음, 가치를, 아, 정말 이건 나에게 소중한 가치가 있는 물건과 아, 이게 음, 가치 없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물건을 가지고 있을 때 에, 어떤 생각이, 어, 그것을 볼, 바라볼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가치 없는 것을 바라볼 때는 그냥 아, 별로 어, 그것이 예, 반갑질 않아요. 예, 오히려 그것이 예, 귀찮아요. 그래서 빨리 그것을 버리고 싶어요. 아, 전혀 그, 그 물, 가치 없는 물건은 나, 내 삶에 불편을 주기 때문에 예, 이게 쓰레기같이 되어져서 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쓰레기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나에게 소중한 가치가 있는 물건일 때는 어떻습니까? 예, 그것을 볼 때마다 기쁘고, 그것을 볼 때마다 귀하고, 그것을 볼 때마다 행복하고 그런 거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심히 기뻐하셨다라는 것은 바로 그만큼 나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 가치 있는 존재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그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정말로 나는 소중한 가치를 가진 존재라는 음, 그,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 가치는 누가 부여합니까? 음, 만드는 사람에 의해서 가치가 부여되어지고 만든 사람에 의해서 또 가치가 부여되어지죠. 음, 어떤 사람이 만들었느냐, 또 아, 에 의해서도 그 가치가 부여되어져요. 그죠? 우리가 이제 에, 어린아이가 아, 흙을 가지고 찰흙을 가지고 이제 그릇을 만듭니다. 아, 만약에 이제 그 뭐를 만들어요. 그러면 어때요? 아, 어린아이가 만든 거기 때문에 이게 좀 별로 잘 만들어지질 못해요. 음. 자, 그리고 또 좀 약간 뭐 어른이 좀 만들어요. 좀 어떻습니까? 그럼 어린아이보다 어린아이가 만든 것보다 좀 잘 만들어져서 가치가 좀 더 있습니다. 그러면 전문가가 만들어요. 도자기를 만드는 아주 전문가가 만들었어요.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만든 거는 더 가치가 부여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만들었냐에서 가치가 점점 상승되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또 그렇다고 아, 어린아이가 만든 건 가치가 없느냐? 아니죠. 그 어린아이한테는 뭐예요? 자기가 만든 것이기에, 자기가 정말 소중하게 만든 것이기에 정말 소중한 가치를 가질 수는 있어요. 아, 하지만 누가 만들었느냐? 얼마만큼 더 정말로 어, 대단한 사람이 만들었느냐에서 더 많은 가치가 부여되어지는데, 오늘 우리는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든, 하나님이 만든, 정말로 이 세상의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또 우연히 만들어진, 우연히 진화되어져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만들어진 나라는 존재인 것이기에 오늘 우리에게는 뭐예요? 음, 대단한 아, 그런 가치가 나에게 부여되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 가끔 이제 진화론을 이야기합니다. 예, 뭐 아메바에서 뭐 그게 진화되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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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람이 되었다. 아, 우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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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진, 진화돼서 만들어진 그런 존재라면 그 존재가 과연 가치가 있을까요? 어쩌다 만들어진 존재. 예, 그것은 전혀 가치가 아, 없어요. 아, 정말로 어때요? 그 음, 어떤 장인에 의해서 그 장인이 계획하고 목적하고 의해서 만들어진 그 작품이 정말로 대단한 가치를 가진 것이지, 아무 생각 없이 막 만들어진, 그냥 그냥 우연히 뭐 이렇게 돼서 던져져서 어떤 모양이 만들어져서 그걸 구웠어. 그것이 가치 있느냐? 그것은 전혀 가치가 부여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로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목적하고 계획하신 바에 의해서 정말로 만들어진 그런 존재이기에 우리에게는 뭐 대단한 가치가 부여되어진 음, 그런 음, 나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기에 그 하나님이 만드신 그 가치, 또 그 하나님이 나에게 부여해 주신 그 가치, 그걸 어때요? 내가 잃어버리지 않아야 돼요. 그 가치를 내가 부여잡고 그 가치를 정말로 내가 발견하고 그 가치를 찾아내서 발전시켜 나갈 때 나의 삶은 어때요? 하나님 앞에 귀 쓰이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집에 금그릇, 은그릇, 뭐 나무그릇, 질그릇도 있는데 그 그릇들이 다 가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자신을 깨끗하게 준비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릇에 부여된 그런 가치가 있는데 그것에서 자기를 준비해야 돼요. 자기의 가치를 준비해야 뭐요? 그것이 쓰임받는 거죠. 오늘 내가 아무리 가치 있게 만들어졌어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가치를 내가 부여잡지, 부여잡고 있지 못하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의 삶을 정말로 귀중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나에게 부여해 주신 이 가치를 정말로 부여잡고 그 가치를 발전시켜 나가는, 늘 그 가치를 정말로 준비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귀히 쓰이는 삶을 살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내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오늘 우리의 삶이 귀히 쓰이는 삶이 될 수 있기 위해서는 쓸모 있는 삶을 위해 나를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오늘 아, 이, 이 그릇들이 있는데 나름대로 쓸모, 쓰이는 용도가 다릅니다. 그죠? 금그릇이 쓰이는 용도가 다르고요. 은그릇이 쓰이는 용도가 다르고요. 나무그릇이 쓰이는 용도가 다르고요. 그죠? 그래서 어떤 거는 귀하게 쓰이고 어떤 거는 천하게 쓰입니다. 어떤 거는 소중하게 쓰이고 어떤 거는 그냥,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쓰이는 거예요. 음. 그런데 어떻게 쓰이든 그 쓸모가 있어요. 쓸모가 있기 때문에 만든 겁니다. 그 쓸모 있게 만든 그 쓸모에 합당하게 뭐요? 나를 준비해 가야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음, 그 요즘 일을 하면서 음, 또 느끼는 게 그겁니다. 음, 예, 음, 그 마늘 삼지창인가요? 아, 이거 마늘 삼지창 하나 사왔어요. 자, 이게 쓰이는 용도가 있는 거예요. 그죠? 아, 쓰이는 용도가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땅을 파니까 땅이 잘 파져요. 근데 어때요? 아, 파니, 예, 부드러운 땅은 잘 파지는데 딱딱한 땅을 파니까 너무 힘이 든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힘들게 파다가 이제 경운기를 샀어요. 경운기를 파니까 어때요? 이게 경운기로 하니까 이게 하루 두 시간씩 이틀에 걸려서 파던 그것보다 더 많은 거를 한 시간에 어때요? 그 더 많은 양을 경기로 파 엎을 수 있어요. 이렇게 뭐요? 모든 것은 쓸모가 달라요. 그리고 그 쓸모에 맞게 뭐요? 준비, 준비되어져야 돼요. 자, 경운기가 그렇게 능력이 좋아요. 그런데 이 경운기가 자기, 자기가 쓸 수 있게 자기를 준비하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고장나 있어요. 지금 이제 또 써야 되는데 빵꾸가 났어요. 빵꾸가 나니까 어때요? 쓸 수가 없는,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정말로 자기를 쓸모 있게, 쓸 수 있게, 사용될 수 있게 자신을 준비해야 어때요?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쓰고 싶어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거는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고 싶어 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사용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내가 그 쓸모에 합당하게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세상이, 하나님이 나를 사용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는 내가 쓸모있는 존재일까? 아, 난 쓸모없는 존재야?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쓸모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쓸모있게 만드셨어요. 세상의 모든 물건들은 다 쓸모가 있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쓸모있게 만드셨느냐. 우리를 정말 쓸모있게 만드셨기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그 땅을, 하나님 만드신 그 세상을 다스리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내가 쓸모없는 존재라면 세상을 다스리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셨을까요? 아니에요. 내가 쓸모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이 땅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만큼 내가 쓸모있는 존재입니다.
대신 우리는 뭐요? 그 땅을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나 자신을 쓸모 있도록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귀히 쓰는 그런 일꾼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하나님의 쓰심에 맞게 나 자신을 쓸모 있는 존재로 정말로 나를 만들어갈 수 있고 그렇게 나를 준비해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내가 귀히 쓰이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목적이 분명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금그릇이 있습니다. 은그릇이 있습니다. 나무그릇이 있습니다. 내가 금그릇인지, 내가 은그릇인지, 내가 나무그릇인지, 내가 질그릇인지 나 자신을 알아가야 돼요. 우리 속담에 뱁새가 황새 쫓아가다가는 가랑이가 찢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에 벗어난 삶을 살려고 하면 어때요? 그것은 오히려 나의 삶을 망가뜨릴 수 있다라는 그런 경고로 어, 우리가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나를 정말로 이렇게 쓰시고 또 저 사람은 저렇게 쓰시고자 만드셨어요. 능력을 다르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살고 나는 이렇게 살지? 나도 저 사람처럼 살고 싶어? 라는 그런 생각으로 내가 나를 지나치게 내 능력에 더 오버돼서 살려고 하면 어때요? 오히려 나의 삶을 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살고 나는 나대로 사는 거야. 질그릇은 질그릇답게 살아가야 되는 거고, 정말로 나무그릇은 나무 그릇답게 살아가야 되고, 금그릇은 금그릇답게 살아가야 되는 거죠. 나무 그릇이 금그릇처럼 사용되어지기를 원한다면 아, 잘못된 거예요. 오늘 그래서 우리는 뭐요? 나의 목적, 하나님 나를 만드신 목적, 나, 나의 정체성, 이걸 뭐요? 분명히 가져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으로 만들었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뭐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왜 인간을 흙으로 만드셨을까? 저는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됐어요. 오늘 우리는 내가 금그릇이든 은그릇이든 질그릇이든 나무그릇이든 어떤, 어떤 존재로 만들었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명은 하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흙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 흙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흙으로 만드셨는데 흙에는 사명이 있어요. 어떤 사명이요? 흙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거기에 어떤 씨앗이 떨어지든 그 씨앗을 흙에 떨어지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싹이 트어져요. 생명이 살아나는 겁니다. 흙의 사명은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생명을 부여해 주는 거예요. 아, 너는 도깨비풀 씨앗이니까, 너는 아유 잡풀 씨앗이니까 너는 필요 없어. 난 너 넌 싹을 안 틔워줄 거야. 일어나요? 아니에요. 아, 너는 벽시니까, 너는 인간에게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주는 그 씨앗이니까 너는 싹을 틔워줄 거야. 일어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씨앗이 어떠한 씨앗이든 그 씨앗의 생명을 살리는, 싹을 틔워서 살아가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흙으로 만드신 것은 너는 흙이야! 너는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야. 그리고 너는 흙처럼 살아야 돼. 라는 하나님의 메시지. 곧 오늘 우리는 뭐요? 세상 사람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전달해서 하나님, 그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이 싹 틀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뭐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흙으로 만드신 분명한 목적이다. 오늘 우리는 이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즘 세상 사람들이 정말로 허무하게 자신의 삶을 포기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그런 아픔을 볼 때마다 정말로 아, 그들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더 해봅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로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이 정말로 자신의 삶을 포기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정말로 삶에 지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끝내지 않도록 그들의 삶을 위로하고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심어줘서 다시 한번 생명의 싹을 틔워낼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어려운 세상을, 그 힘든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위로를 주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들에게 사랑을 심어주는 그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게 되시기를, 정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게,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